갑니다. 오야타, 6야타다, 6야타. 야, 6야타 힘을 보여줍시다. 6야타 가버리자. 에너지파. 야타는 원래 저격수입니다. 노리면 됩니다, 노리면. 부조화 넣어주고. 이건 아닌 것 같다. 부조화 넣어주고. 6야타의 힘을 보여줍시다, 우리. 와, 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갑니다. 갑니다. <coughs> 어우. 어우. 형들, 힐 좀. 와, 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좀 죽어라. 그렇지! 그렇지! 용광로의 상태가 뭔가 안 맞는 것 같지만은, 내 거시기는, 구슬은. 하, 이거 아니잖아. 와, 미쳤다. 근데 젠야타 개쌤. 상당히 훌륭하죠? 젠야타 죽지 않습니다. 녹지가 않네. Tanky tanky 하구만. 나는 뭐 하는 것도 없네. 부자 걸어. 초월, 초월, 초월. 싸워라, 얘들아. 자, 조자, 조지자. 그렇지, 그렇지. 오, 좋습니다. 토르비욘. 와, 진짜 좋다. 대박이다, 이거. 아주 좋아요. 와, 나 뭐 하는 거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씨. 하지만 죽지 않는다. 아, 포탑에는 이게 부조화가 안 들어. 빠세이! 좋아요. 어씨. 아, 이런. 와, 이제 이기겠는데, 진짜로? 이거 이기겠는데? 상상이 현실이 된다? 이거 돼버린다, 이게? 엄마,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을 수가 없어. 죽을 수. 와, 씨, 미쳤다. 초월 봐라. 초월 보소? 지렸다. 아, 이런 빠가가. 안 죽다. 안 죽죠, 지금? 안 죽네, 애들. 오지게 세다, 진짜. <clears throat> 어우, 씨, 아프긴 아프다, 야. 개세구요. 지렸는데. 야, 싸워라. 졸았다, 졸았다, 졸아버렸다. 야우! 초월, 아, 초월. 초월로도 감당이 안 됐나? 초월 힐 받고 있었는데. 야, 조져, 조져. 아, 한방 딜이에요. 아, 이게 힐로 안 되는구나. 아이고야. 씨. 가슴 아픈데. 아, 너무 아프다. 아, 여기서 조금 난관에 부딪히네. 아, 살짝 난관인데. 오우, 씨야. 나가 떨어져. 안 돼! 아, 여기서 안 되는 건가? 여기까지인가?
이런 빠가가. 와! 개좋다, 개좋다. 개좋다, 개좋다. 할 수 있다, 친구야. 그렇지, 그렇지. 아, 누가 나 힐 좀. 나 힐 좀. 한 놈쯤은 이제 리퍼가 와줘야지. 할 수 있다. 대박, 대박 나자, 대박 나자. 뭐야, 뒤에 뭐야. 아, 마우스가 아쉽다. 나이스! 좋아, 걸어버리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할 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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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씨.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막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름 집중하고 있어서 채팅창을 잊어봤네요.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다. 아, 딜야타로 이기고 싶다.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인가, 젠야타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비벼, 형들 비벼. 형들 비벼. 형들 비벼줘. 아, 좋았어. 갑니다, 갑니다. 젠야타 갑니다. 아, 아닌가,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았죠? 나름 그래도 뭐, 6젠야타로 여기까지 밀었네요. 와, 씨. 오금이에요? 설마 또 하이라이트? POTG?